미카엘과 그의 사자들 교회 88번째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절로 8절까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아버지야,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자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었음 이로소이다. 영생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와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저희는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저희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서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저희에게 주었사오며 저희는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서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아멘. 이 요한복음은 그 중에서 17장은 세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먼저 1절부터 8절까지는 예수님 자신을 위한 기도이고 9절부터 19절까지는 제자들을 위한 기도이며 20절부터 26절까지가 당신의 제자들과 그 제자들이 의해 믿게 될 모든 신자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제 곧 십자가를 지고 죽으셔야 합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하신 일이 기도였다는 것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의 대제사장직 기도에 당도하여 다시 한번 기도의 중요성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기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성도의 삶에서 필수적인 호흡과 같은 것입니다.
제자들이 그러한 스승의 기도의 습관을 곁에서 보고 스승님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소라고 했던 것은 참으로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듯 기도는 아버지와 아들 된 자의 긴밀한 대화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로 그분의 아들이 된 성도들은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미주알, 고주알, 저잘되면서 아버지와의 대화를 즐겨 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기다리며 진실로 의지하는 사람은 기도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그 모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부지런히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만물의 창조자이시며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손 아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통제를 벗어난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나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 계신 것을 알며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속에서만 평화와 안식과 고요함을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또 이런 마음 상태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로 29절까지 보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아멘. 요한복음 13장 30절로 32절까지 보겠습니다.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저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지금 인자가 영광을 얻었고 하나님도 인자를 인하여 영광을 얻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저로 인하여 영광을 얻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인하여 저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아멘. 유다가 예수님을 팔러 나가자 예수님이 영광을 얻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쓰인 동사가 부정과거 수동태입니다. 그 부정과거 수동태라는 것은 아직 그 일이 일어나지는 않았지만 그것이 기정사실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영광이라는 말, 원어로 독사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즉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나라의 것이 가시적으로 계시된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영광이라는 단어는 그 함의하는 내용이 풍성한 것입니다. 원래 그 영광이라는 단어는 헬라어 독사는 견해나 지식을 가리키는 단어였습니다. 그런데 그 독사가 올바르고 선한 견해를 가진 사람의 위치와 상태를 가리키는 말로도 쓰이게 됐고, 그러한 선한 견해와 지식을 가진 사람을 향한 칭찬과 명예를 나타내는 단어로 발전했습니다. 즉 지위를 굳히다, 명성을 얻다라는 말도 그런 말로도 사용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성경에 나오는 영광이라는 말, 독사는 사전에 나오는 빛나는 영예라든지 그런 뜻으로만 쓰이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덧붙여서 하나님과 하늘의 것이 가신적으로 계시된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둘 다를 포함하고 있는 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에서도 이 영광이라는 단어가 하늘의 것이 인간 세상에 가시적으로 계시되는 것이라는 의미와 칭찬과 명예와 명성, 빛나는 영예, 이 두 가지 의미로 다 쓰였습니다. 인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여 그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 되심이 드러내는 반사적 영광을 나타내는 자들로 지어진 것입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절대 의존적 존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22절을 봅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당신이 하나님께 받은 영광을 성도들에게 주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나님께 받은 영광이 무엇입니까?
죽기까지 순종하며 고난도 감수하고 십자가를 짓는 것까지 감내하는 절대 순종의 삶, 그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주님은 하나님이 주님께 주신 영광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 것이 된 것입니다. 에베소 1장 11절로 14절까지 보겠습니다. 모든 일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저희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기 위하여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 말은 다른 말로 성도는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자로 성숙이 되고 완성이 되어서 자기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자로 회복이 되기 위하여 구원을 받았다는 말과 같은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영광을 위해, 세상의 영광을 위해 그것을 추구하고 삽니다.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세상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 산다는 말과 같은 의미입니다. 요한복음 6장 28절을 보겠습니다. 저희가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 일은 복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한 일을 자기들이 해내어서 하나님께 이 세상의 것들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많은 일이 있다는 것으로 기억하는 것입니다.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종교적인 행위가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떤 좋은 것을, 그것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요한복음 6장 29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여기에서 일은 단수로 표시됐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그렇다면 지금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일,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가리키는 것입니까? 그것은 믿음을 받은 자로서 믿음을 나타내는 삶을 사는 신앙인을 말합니다. 이사야 43장 7절을 보겠습니다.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아멘. 우리는 우리의 영광을 위해 사는 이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하여 창조된 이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존재해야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로 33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게나 거칠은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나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저희로 구원을 얻게 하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나님이 주신 당신의 백성들을 모두 구원해 내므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셨고 그 예수의 삶을 하나님이 영화롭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른 이들의 구원의 도구요 방법으로서 구원을 받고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십자가의 순종과 완전한 자기 부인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잘 안 될 때면 무엇을 하라고 했습니까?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를 위하여 이렇게 열심히 끝까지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를 게을리 할 수 있겠습니까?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거룩하신 이여, 세세토록 영광과 찬송 받으소서. 말씀을 들때 깨닫게 하시고 우리로 진리를 알게 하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